대학생의 공강 브이로그. 모닝 운동 왔습니다. PT 받기 전에 유산소 먼저 타고 있어요. 유산소 타고 PT도 받았는데요. 살려주세요. 진짜 너무 힘듭니다. 하다가 포기할 뻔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배고파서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저는 샌드위치를 좋아해요. 이제 어디를 가는 걸까요? 터벅터벅 가고 있습니다. 카공을 하러 왔습니다. 우선 과제부터 빨리 해치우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과목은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이라는 과목입니다. 과제 다 끝내고 서포터즈 카드 뉴스도 만들었어요. 자, 이제 학교 수업 복습도 해보도록 할게요. 할 게 참 많습니다. 틈틈이 책도 읽었는데요. 그린레터라는 책이고 재밌습니다. 집 가서 밥 먹고 동아리 하러 학교 가고 있어요. 빨리 튀어갈게요. 오늘 하루 끝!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집 가다 귀여운 고양이도 만났어요. 근데 저를 좀 싫어하네요. 나 무서운 사람 아니야.